네, 안녕하십니까. 여러분의 충실한 파트너 충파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이 방송은요, 충파가 라이브로 풀 풀이한 영상을 편집해서 복병마들만 쏙쏙 뽑아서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풀이를 해드리는 그런 영상이고요. 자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. 충파의 풀풀이, 한경주당 다 풀풀이 영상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글과 네이버에 마이튜브 검색하셔서 충파 채널로 접속하셔서 시청하시면 됩니다. 자, 그걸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충파의 복병마들만 잡아보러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합니다. 자, 제가 오늘 제주 오경주에서 좋은 결실을 맺었죠. 예, 오경주. 오늘 뭐 적중이 다른 경주도 나와주긴 했지만 가장 하이라이트 적중이 이 경주였던 것 같아요. 네, 제주 오경주에서 어 제가 이번 경 제주 오경주에 칠 번, 삼 번, 오 번 순으로 들어왔는데 아까 이 경주에서 오 경주에 칠 번에 십삼 추천. 원래 일 번 용담 챔프가 인기를 많이 모았던 마필이기도 하고 칠 번에 일 번, 삼 번 단 두 방으로 정리를 했는데 배당 자체가 상당히 좀 메리트가 있었죠. 배당 자체가 복이 오십이 점 육 배, 쌍이 오십육 점 일 배가 들어왔습니다. 칠 번, 삼 번 쌍복으로 오십 배가 좀 넘었기 때문에 생각보다 배당이 많이 나와줬어요. 입춘이란 마필은 제가 복병을 노리고 있었는데 어제 이제 방송에서 소개를 안 드렸던 부분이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간단하게 어 칠 번, 일 번 단방을 갈까 하다가 삼 번에 제가 원래 노림수가 좀 있었던 녀석이라서 좀 칠 번에 십삼, 네, 두 방으로 오십이 배를 해놨다. 해놨다. 이걸로 오늘 환수가 다 된 거예요. 나머지 경주들이 조금 미, 많이 미비했던 들이 있습니다. 네, 그렇지만 어, 이렇게 또 어, 환수를 또 챙기는 부분이 강한 면모기 때문에 그래도 오늘 승리를 했다. 자, 이류경마 또 승리를 위해서 달려보도록 할 테니까요. 여러분들 응원해 주시고 지켜봐 주셨으면 합니다. 자, 그러면 본격적으로 일 경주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요경마 충파 함께 하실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의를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자, 여러분과 함께하는 어, 여러분의 충실한 파트너입니다. 최선을 다하는 결과를 만들어 가기 위해서 일요라도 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, 서울 일 경주부터 들어갈 텐데요.
육 등급 누키 이 세 천이백 미터로 펼쳐지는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에 제가 좀 이렇게 복병마로 추천드리고 싶은 녀석은요, 아무래도 어 여러가지 측면에서 저는 칠 번 리플렉트란 마필을 이렇게 복병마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조제루 기수가 안장을 하고 있는 녀석이고요. 어, 초반이 좀 느려요. 초반이 느린데 어, 마필이 스피드 보강을 어느 정도 해서 나오는 녀석이고, 지난번에도 어, 데뷔전에 천이백에서 좀 나름 잘 뛰어졌어요. 그 조제루 기수라면 솔직히 주로가 어, 좀 어떻게 보면 토요일날 약간 선행 일변도의 주로였고, 제가 추천드린 복병마들이 다 안 들어왔습니다. 못 들어왔고 삼 차 언저리도 좀 안 들어왔고, 그게 이제 추입형 마필인데 이 마필도 마찬가지긴 합니다만 이 마필은 그래도 스피드를 살려나오는 걸음 자체가 있는 마필이에요. 그래서 리플렉트 삼 복권에도 공략이 가능한, 삼 복권에 좀 노릴 수 있는 복병마가 되지 않나. 칠 번 리플렉트를 이렇게 복병마로 추천드리면서 서울 일 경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경주입니다. 국산 육 등급 천삼백 미터로 펼쳐지는 경주이고요. 열한 대 마필들 출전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번 경주에 여러분께 추천드리고 싶은 이제 복병마는, 복병마는 저는 엠제이 배틀을 좀 복병마로 보고 있는데, 어, 이 마필 우인철 기수가 기승을 하잖아요. 지난번에도 우인철 기수가 기승을 했어요. 근데 나름 끈끈한 걸음을 보여줬고요. 물론 지난번 뭐 상대들이 뭐 그렇게 강하진 않았지만 끈끈한 걸음을 보여줬고, 안쪽에서 생각보다 스피드가 나쁘진 않더라고요. 음, 이번에 뭐 조기를 통해서 걸음이 엄청 대폭 신장된 걸음은 아니에요. 삼 세 암말이기도 하고 그냥 이점이 아무래도 있기 때문에 다른 마필보다 부담적이 낮기 때문에 또 안쪽에서 좀 자리만 좀 잘 잡아주면 상당히 좀 재밌어지는 녀석 중에 하나입니다. 이번 엠제이 배틀을 복병마로 추천드리면서 서울 이 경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서울 삼 경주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로 펼쳐지는 경주고, 제가 이번 경주에 여러분께 추천드리고 싶은 이제 복병마는 이번에도 예, 아무래도 대원 용마죠. 제로 기수가 등을 하고 있는 삼 번 대원 용마입니다. 이번 경주 추천드릴 복병마는 조제루 기수가 안장하고 있는 녀석이고, 지난번에 인기 모고 좀 아쉬움을 남겼어요. 구월 십사일 날. 기본적으로 선두력이 좋은데 마지막에 결정력이 부족할 때도 있고 좋을 때도 이제 기복을 좀 보여주는 마필입니다. 사 세 거세 마필이고, 어, 그리고 이번에 조제루 기수가 또 기승을 하고 훈련을 하고 나오는데 말, 말 자체가 뭐 나쁘지 않아요. 컨디션 자체는 매번 유지하고 있다. 물론 상대들이 좀 강해 보이는 건 있지만 충분히 경쟁력은 되는 마필입니다. 삼 번 대원 용마, 또 이 마필이 초반에 앞선에 선입권에 붙여나가는 전개를 펼칠 수 있기 때문에 예, 복병 역할을 할 수 있다. 한번 대원역마 추천드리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서울 사 경주 가도록 하겠습니다. 국산 오 등급 천삼백 미터로 펼쳐지는 경주고요. 자, 이번 경주에 제가 여러분께 좀 추천드리고 싶은 녀석은 복병마로, 이번 경주 복병마 추천드리고 싶은 녀석은 일 번 퀀텀 K입니다. 오늘 유승환 기수가 이 착을 한번 한 경주가 있었죠. 천육백 미터 경주에서 안쪽으로 파고 나왔어요. 대체적으로 지금 주로가 좀 외선이 좀 유리하긴 하지만 이 퀀텀 K란 마필은 기본적으로 자리를 어느 정도 잘 잡아가야 어, 경쟁력을 보일 수 있는 마필이에요. 그래서 오히려 외곽 게이트보다는 일 번 게이트를 바탕으로 한 네 번째 이내의 포지션을 잡고 가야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데, 지금 딱 편성 자체 상으로는 일 번 퀀텀 K가 네 번째 이내, 네 번째는 세 번째 그런 포지션을 잡고 갈 수 있는 조건을 맞이했어요. 물론 칠 번 라운드 어폰드가 선행을 나가고 외선에는 십이 번 참 빠른 말도 좀 앞선에 나가주겠지만 안쪽에 차분하게 바로 따라가면서 론슨 열차 아마 뒤에 따라가지 않을까 하는 조심스럽게 예측이 되는데, 뭐 삼 번도 있긴 하지만 이번 퀀텀 K가 좀 더 힘 한 배를 하면서 좀 직선에서 선의권에서 역전을 노릴 수 있는 호시탐탐 기회를 엿볼 수 있다. 천사백 도 소화를 했던 마필이기 때문에 천삼백 거리 지난번에 인기모가 아쉬움을 남겼는데요. 유승환 기수와 좋은 호흡도 있었기 때문에 유승환 기수가 세 번 기승에서 두 번의 입상 호흡을 맞이했었죠. 자, 일 번 퀀텀 K를 이번 경주 예, 복병마로 추천드리면서 정리하겠습니다. 자, 서울 오 경주 가도록 하겠습니다. 국산 오 등급 천팔백 미터로 진행되는 경주고 열한 대의 마필들 이번 경주에 추천하고 있는데요. 저는 오히려 이번 경주에 여러분께 추천드리고 싶은 복병마는 구 번 파워질주예요. 파워질주, 구 번 파워질주는 어, 활동 자체가 어플 익스프레스 자마입니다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거리 적성을 좀 늘려나가야 되는 마필이에요. 거리를 좀 늘려나가는 마필인데 지난번에 천사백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죠. 상당히 직선에서 파워 있는 거리를 보여줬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 마필이 초반이 느리냐? 그렇게까지 느리지 않아요. 중속이 좋기 때문에 선의권에 붙여서 치고 올라올 수 있는 여력이 존재하는 녀석이란 말이죠. 자, 그리고 부담 중량 자체가 승급전이긴 하지만 부담 중량이 상당히 좀 떨어져 있는 부분은 오십사 킬로그램라는 점. 여기에 송재철 기수가 이 마필을 또 관리하고 훈련하고 조교를 하고 나오고 마필 자체도 어, 크게 무리를 주지 않는 모습입니다. 음, 좀 힘을 비축해 놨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. 구 번 파워 질주, 마명답게 파워 있는 질주가 좀 기대되는 마필이고요. 그래서 천팔백 이 마필은 거리를 늘려나가는 게 좀 더 유리할 수 있는 마필이다. 그래서 파워 질주를 여러분께 복병마로 예, 추천드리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윤수열님, 네, 반갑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 자, 서울 육 경주 들어가겠습니다. 국산 사 등급 천이백 미터로 펼쳐지는 경주입니다. 열한 대의 마필들 추천을 하고 있고요. 자, 이번 경주에 제가 이제 복병만도 추천드릴 텐데 이거 인기 안 모을 것 같아요. 일 번 컴플리트 파티입니다. 컴플리트 파티는 진짜 너무나도 좋은 조건이에요. 일 번 게트를 만났어요. 물론 이 마필이 지난번에 좀 조한비 기수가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지만 초반이 그렇게 느리진 않단 말이죠. 뭐 선행까지는 아니어도 선위권이나 중위권에는 충분히 붙여줄 수 있는 녀석이고, 이제 일반 계트의 이점을 좀 살려서 마필이 좀 치고 올라올 수 있는, 예, 마필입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마필 자체가 중속력도 좀 괜찮고요. 다만 몸싸움에 좀 약해요. 아무래도, 어, 이 말 자체가 앞말이다 보니까 좀 그런 게 있는데, 그것 빼고는 충분히 이번에 조건 자체가 좋아졌다. 조한비 기수가 또 이 중간 안쪽 중간 라인을 상당히 잘 타거든요. 일 번 컴플리트 파티. 상대가 좀 강해 보이긴 하지만 충분히 삼복권이나 아니면 앞선이 무뎌졌을 때 좀 도전이 가능한 마필이다. 일 번 컴플리트 파티를 복병마로 추천드리면 정리하겠습니다. 서울 칠 경주 가도록 하겠습니다. 서울 칠 경주입니다. 부산 오픈 서울 칠 경주 이 세, 예, 농협중앙회장배, 예, 리스티드급 경주입니다. 주버나일 시리즈로 치-, 치러지는 이 세 마필들. 자, 이번 경주에 제가 추천드릴 이제 복병마는 삼 번 거센대로예요. 마필 추천인데 거센대로 먼저 추천드리고, 그리고 이 번 더 엑설런트입니다. 두 마필을 좀 언급드리는데, 먼저 거센대로부터 언급드릴게요. 이 마필이 루키스테스 경주에서 뛰었고, 그리고 좀 공백을 좀 가지고 나온 녀석입니다. 근데 그동안의 마필 자체가 상당히 체구도 단단해지고 그리고 성장을 했어요. 예, 그런 측면에서 이번에 또 이 농협중앙회장배 대상 경주에 좀 나와주고 있고요. 기본적으로 스피드 보강이 많이 됐어요. 물론 앞선을 얼마나 쫓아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마필 자체가 상당히 어, 근성도 있고 파워도 있는 녀석이다. 어, 삼 번 거센대로. 앞선을 좀 저는 그래요. 주로가 조금만 더 무거워지고 어떻게 보면 주로가 뒷선에서 올라오는 마필이 선전을 한다면 더 세게 보려고 했었던 녀석이에요. 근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사 번, 구 번이 좀 더 유리하고 앞선에 있기 때문에 어, 앞선이 크게 싸우고 무뎌지지 않는 이상은 입상권 우승 도전이 쉽지는 않을 것 같다. 그렇지만 충분히 삼복권의 도전이 가능한 거센대로 추천드리겠고요. 이번 더 엑설런트도 마찬가지입니다. 뒤에서 올라오는 추입 탄력이 상당히 좋고, 오히려 팔월 달에 그때보다 지금이 어마어마하게 말이 힘이 차고 좋아졌어요. 힘이 찼기 때문에 좀 더 빠르게 붙여줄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. 그렇다면 충분히 사 번과 구 번이 위협할 수 있는 마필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번 더 엑설런트도 이번에 좀 주목해야 될 복병마다. 직선에서 상당히 파워 있고 탄력이 좋은 녀석이에요. 폭발적인 추입력을 보여줄 수 있는 이번 더 엑설런트까지 이번 경주 이 번, 삼 번 이 복병마들을 추천드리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. 자, 서울 팔 경주입니다. 대통령배 국산마 최강자리는 어떤 마필이 차지할지 열세 대의 마필들이 추천하고 있는 이천 미터로 진행되는 경주입니다. 제가 추천드릴 이번 경주의 복병마는 아무래도 앞선 나가주는 마필입니다. 앞선 나가주는 구 번 오아시스 레드입니다. 대체적으로 눈치 싸움을 하면서 선행을 굳이 나가주려고는 하진 않을 거예요. 근데 오아시스 레드가 아마 외선에서 선행이나 앞선 선의권의 전-, 전개를 펼칠 거고 크게 아마 싸우려고 하지 않을 겁니다. 근데 흐름 자체를 좀 이 마필이 좌지우지하면서 갈 수 있는 마필인데 삼 세 마필이에요. 삼 세 마필이기 때문에 부담 중량 자체도 오십오를 달고요. 그리고 지난번 구월달보다 얼마나 더 성장했느냐가 가장 에, 관건이 될 수 있는 마필이라 보여집니다. 구 번 오아시스 레드, 좀 이변에 뭐 이 글로브히트나 서세파 스피드 영 안에 중간에 좀 꼽사리를 낀다면 뭐 강풍마라는 강력한 조 추임마도 있긴 하지만 이 앞선에서 움직이는 오아시스 레드도 재밌는 녀석이다. 삼 세 마필로서 잠재치가 있는 녀석이죠. 그래서 구 번 오아시스 레드는 예, 복병마 정도로 함께 추천, 삼 번권이 좀 노려볼만 하겠죠. 이 정도로 언급드리면서 정리하겠습니다. 자, 서울 구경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울 구경주입니다. 혼합 사 등급 천팔백 미터로 진행되는 경주고, 제가 이번 경주에 추천드릴 이제 복병마를 한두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본 빅토리 퀸이거든요. 자, 김효정 기수가 기승하는데 빅토리 퀸은 천팔백이나 천칠백 이런 거리가 좀 어울리는 녀석이에요. 근데 천칠백보다는 이 마필이 어, 초반 페이스가 빠른 것보다는 천칠백보다는 천팔백이 나아요. 그러니까 페이스 자체가 천칠백보다는 살짝 느린 흐름이 나오는데, 그래야 이 마필이 중속력으로 어느 정도 선위권에 중위권에 붙여주면서 올라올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빅토리퀸은 승급 이후에 오 등급에서 김효준 기수가 우승하고 승급 이후에 세 번의 경주를 치르면서 나름 경쟁력 있는, 있는 걸음을 보여줬다. 지난번에는 좀 아쉬움을 남겼지만 지난번에 너무 뒤기도 했고요.
오 번 게이트라면 김효정 기수가 한 중간 정도 어, 포지션만 좀 여섯 번째, 다섯 번째 포지션만 딱 잡아줬을 때는 이거 충분히 직선에서 재밌는 녀석이 됩니다. 그래서 오 번 빅토리 퀸을 오늘 김효정 기수는 상당히 좀 마지막 경기 이천 미터 타이밍을 잘, 잘 잡았죠. 그런 페이스대로 좀 타이밍을 잘 잡으면 오 번 빅토리 퀸도 충분히 가능성 있는 복병마가 될 수 있습니다. 오 번 빅토리 퀸을 복병마로 추천드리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서울 십경주입니다. 자, 혼합 사 등급 천사백 미터로 펼쳐지는 경주고 천사백 미터잖아요. 복병마 한도를 좀 보자면 어, 천사백 미터 올리기도 하고, 그리고 초반도 앞선에 어느 정도 붙여서 나가고. 자, 오수철 기수가 삼십삼 점 마필을 기승합니다. 아카펠. 아, 오수철 기수한테는 저는 기회가 왔다고 생각해요. 아카펠은 승급전에서 좀 아쉬움을 남겼죠. 십오 일 이 착을 하고 승급전에서 약간 좀 너무 후무, 후미해서 초반에 자리를 붙여주지 못했어요. 그럼 자리를 못 잡고 갔는데 기본적으로 초반이 나쁘지 않아요. 종속력이 좋기 때문에 어, 네 번째, 세 번째 이내도 붙여갈 수 있는 조건을 맞이했습니다. 내측에는 이 번 송암스카이, 일 번 민트플레이, 그리고 어, 육 번 노열프레스 정도 그 뒷선에서 움직일 수 있는 마필이 팔 번 아카펠입니다. 그렇다면 그랬을 때 그런 포지션을 잡아가면 이거 충분히 라스트의 경쟁력이 있거든요. 오수철 기수가 기승하는데요. 어, 이런 마필들은 오수철 기수 상당히 좀 잘 타요. 그리고 삼십삼 조에서 마필이 나오는데 무리를 하지 않고 나와요. 십이 주 만에 공백을 좀 가지고 나오지만 컨디션 자체는 크게 무리는 되지 않는다. 그래서 이 아카펠이라는 마필을 이번 경주 여러분께 추천드릴 복병마로 예, 언급드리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서울 십일 경주 가도록 하겠습니다. 혼합 삼 등급 천팔백 미터로 펼쳐지는 경주고, 제가 이번 경주 여러분께 추천드리고 싶은 복병마가 삼 번 추풍령이에요. 추풍령. 다만 이 마필이 좀 아쉬운 건 뭐냐면 거리 경험이 없다는 거. 거리 경험이 없다는 게 좀 아쉬운데, 그리고 거리 적성 자체가 이 마필이 기냐? 그렇게까지 긴 거리 적성은 아니거든요. 그렇지만 그나마 좀 기대를 하는 게 중거리 정도의 포지, 중거리 정도의 뭐 장거리까지 뛸 수 있는 혈통 자질은 있지만 딱 중거리 마일러에 좀 가까운 마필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마필의 경주 스타일이나 전개를 봤을 때는 상당히 이제 어떻게 보면 이 마필도 선출이 좀 자유로운 마필이죠. 그리고 보통은 기본적으로 선입권에서 좀 어, 빠르게 움직이면 더 좋은 녀석인데, 이번 편성을 여러 가지 봤을 때 이 마필도 한 좀 선입권 전개를 펼칠 수 있는 조건을 좀 맞이했어요. 또 이혁 기수가 안장을 하고 있습니다. 이혁 기수와 호흡을 여덟 번 맞추면서 우승 세 번.
호흡이 상당히 잘, 잘 맞죠. 준비는 상당히 좀 잘 해나옵니다. 그게 무리하지 않으면서 삼 세 마필인데요. 이번 경주 관심도 좀 밀려있지만 상당히 재미있는 녀석이다. 거리 느린 부분이 약간의 걱정은 있지만 경험 측면에서 걱정이 있는 거지 소화를 못한다 이런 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삼 번 추풍령, 자, 이 마필 복병마로 소개를 해드리면서 서울 십일 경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김기병님 어서 오십시오. 네, 반갑습니다. 자, 부산은 제가 두 개 경주 좀 소개를 해드릴 텐데 부산 삼 경주하고 마지막 육 경주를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 경주, 아, 김해시장배 삼 경주와 오 경주 김해시장배를 소개해드리는데 삼 경주에 제가 노림수 있는 저 복병마가 한두 있어가지고 천풍이에요, 천풍. 삼 세 마필이고 지난번에 승급전을 치렀어요. 앞서는 다른 마필이 이제 이 마필을 어 다른 마필이 넘어가 버리니까 이 마필이 걸음이 좀 서는 모습을 보여줬어요. 그렇다면 오히려 안쪽 게이트보다는 어, 외선 게이트가 좀 낫다고 보고 외곽에서 왜 선행 선입을 조-, 나갈 수 있는 조건이면 상당히 좋겠다 하는데 딱 구 번 게이트를 맞이했어요. 그 외선에 있는 십일 번 하늘폭풍이라는 마필이 존재를 하는데 이 마필이 크게 넘어갈 것이냐 크게 넘어가지 못할 것이냐에 따라서 뭐 십이 번 앙코르도 마찬가지고요. 보내주고 따라가도 괜찮다고 보거든요. 아니면 먼저 나가던가. 충분히 천풍 같은 경우는 삼 세 거세 마필로서 경쟁력이 더 있다고 보고 있고요. 거리가 천삼백입니다. 지난번에 어, 승급전에서 좀 아쉬움을 남겼던 그 부분을 좀 털어버릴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고요. 어떻게 보면 일 번, 이 번, 십일 번, 십이 번이 관심도를 많이 모으고 있지만, 어, 이 구 번 천풍도 절대 무시할 수 있는 녀석이 아니고 다나카 기수가 이런 마필을 잘 끌어오기 때문에 구 번 천풍 마필 복병마로 추천드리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부경 오경주 간단한 경주인데 김해시장배의 대상 경주인데 이번에 시리즈 부산, 어, 부산 오경주 김해시장배 경주 이 세 마필 천이백 미터 진행되는 경주입니다. 전 기대가 되는 녀석이 이제 이번 경주 복병마라고 본다면 삼 번 금화 어댑트입니다. 사 번과 팔 번은 유일하게 조금 위협해 줄 수 있는 마필로 저는 판단이 돼요. 금화 어댑트 자체가 기본적인 활동 기대치가 좀 있고요. 예, 마필 자체가 이제, 어, 아무래도 그런 측면에서 구월 십일 데뷔전 때보다는 경주 경험이나 그리고 훈련 때 더 올라오는 모습이에요. 컨디션은 역시나 이제 어린 마필들은 어, 치고 올라오는 걸음이 있기 때문에 삼 번 금화 어댑트, 어, 약간의 뭔가 퍼포먼스적으로 다른 마필과 약한 퍼포먼스였긴 하지만 이 마필도 상당히 좀 무시할 수 없습니다. 그리고 이 마필은 선출이 상당히 자-, 자유로울 수 있는 마필이에요.
자, 어, 사 번, 팔 번에 도전하는 금마 어댑트를 복병마로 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, 이렇게 복병마만 핵심적으로 좀 뽑아서 이렇게 서울 열한 개 경주, 또 부산에는 한 두 개 경주 정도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고요. 어떻게 보면 복병마는 복병마예요. 진짜 복병마. 뭐 가능성이 있는 마필들을 소개해드리고 그걸 통해서 환수를 좀 찾아올 수 있는 결과. 토요경마는 복병마들의 활약, 대부분의 뒷선에서 올라오는 추입형 마필들이었기 때문에 좀 고전을 했다면, 어, 일요경마에서는 제가 잡은 마필들은 뭐 선출비 자유로운 마필들이 꽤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, 이, 제가 어, 이번에 소개해드린 복병마들의 선전을 좀 기대를 해보고요. 여러분들 참고를 하시고 여러분들이 보시는 마필에 잘 요리해서 잘 버무려서 활용을 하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저는 항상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, 열심히 노력하고 달릴 거고요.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한 번씩만 예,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일요경마도 대승하시고 건승하시고 대박나는 예, 결과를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